아멘.
아멘.
봉독할 말씀을 가지고 부활절 아침 시신 없는 빈 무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 목사님께서 건물 상가 2층에 한 공간을 얻어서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교회가 시작되고 예배가 시작되면서 많은 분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건물 지하에 새로운 계약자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 사람 누구였느냐? 룸사롱이었습니다. 건물 지하에 룸사롱이 시작되면서 저녁마다 술 손님 그리고 또 접대하는 여자분들이 매일같이 드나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거기도 상가니까 또 가게니까 사업장이니까 잘 되면 좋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뭐 괜찮아요. 주일 예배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일 저녁 예배, 수요 저녁 예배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룸사롱에 드나드는 술 손님과 또 여성 접대원들이 저녁만 되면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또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도 같은 통로로 계속 드나들게 되었던 거죠. 뭐 들어가서 지하로 내려가고 또 들어가서 위층으로 올라가니까 이게 무슨 문제가 될 건가라고 생각되지만 밖에서 볼 때에는 이 사람이 룸사롱으로 가는지 교회로 가는지 알 수 없어요. 룸사롱 가는 손님들은 괜찮았어요. 그런데 그 건물을 드나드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이게 부담이 만만치 않았던 겁니다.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오해할 만한 요지가 충분히 있었거든요. 이 부분들을 인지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도 기도했고요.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했습니다. 룸사롱이라는 사업장도 잘 돼야 되겠지만 이 사업장으로 하여금 여러 가지 오해도 사고 불편한 일이 생기니 하나님, 룸사롱이 잘 돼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든지 아니면 뭔가 특별한 계기로 뭔가 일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안 좋은 또 그러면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기도가 응답된 것인지 어느 날 룸사롱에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불이 났죠. 불이 나면서 전부 다 그 매장 전체가 다 전소가 되면서 결국 우여곡절 끝에 영업을 하지 못한 상황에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자 건물 내 사장님 중에 한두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교회에서 기도해서 불이 난 거라고. 목사님이 기도하기 시작했고 성도들이 룸사롱 때문에 어렵다고 기도하기 시작해서 생겨난 응답이었다고. 그래서 교회한테 손해배상을 물려야 된다고 여기저기 사장님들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장님들이 이야기를 듣고 룸사롱 사장님도 또 한편이 돼서 교회에 손해배상을 물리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목사님도 들었고 교회 성도들도 들었겠죠. 목사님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목사님 뭐라고 얘기했느냐? 에이, 사장님, 우리가 기도한다고 응답이 됩니까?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여러분, 그냥 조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실제 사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어디선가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예수님을 믿는 목사님, 또 기도하면 응답된다고 믿고 기도하는 성도들, 그러나 그들에게는 기도하면 응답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사실은 없었던 거죠. 그러나 반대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건물 내 사장님들은 교회가 기도해서 불이 났고 기도해서 룸사롱이 망했다라고 기도 응답을 확신하고 있었던 건물 내 사장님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과 똑같아요. 예수님과 그렇게 함께 있었고 예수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계속해서 내가 죽은 후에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건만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제자들은 그 부활에 대해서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도 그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그러나 적대 세력이었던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이 얘기했던 부활에 대해서 그들은 생각을 하고 있었고 혹시라도 모를 부활 사건에 대해서 그들은 대책을 세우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믿어야 되는, 그리고 믿음이 있어야 되는 목사와 교회는 기도응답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건물 사장님들은 기도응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제자들은 믿지 못하고 있고 적대 세력들은 오히려 믿고 인정하고 있는 부분들이 성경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러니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성경을 연구해 보면 이 다른 마리아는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두 사람은 예수님의 시신을 찾기 위해서 무덤으로 갑니다. 그러나 무덤에 갔으나 시신을 찾을 수 없었죠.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여인들에게 너희는 왜 살아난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새로운 일들을 주세요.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배경인데, 여러분, 무덤 안에 시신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무덤 안에 시신이 없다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우셨던 무덤에는 분명 시신이 없었습니다. 부활하셨다는 얘기죠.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일까? 이 부활절 아침 이미 부활에 대해서 이미 익숙하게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시신이 없는 무덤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첫 번째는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거다.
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거다.
시신이 없는 무덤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천사가 얘기를 해요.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고. 십자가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알고 있는데 너희가 찾는 예수는 여기에 없다라고 말이죠. 그들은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사랑했으니까 그곳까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곳까지 찾아왔겠죠. 그리고 진심으로 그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나눴던 3일 후에 내가 살아날 것이라는 그 부활에 대해서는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믿지 못하는 게 당연하겠죠. 우리도 믿기가 쉽지 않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면 어떠했을까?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러 갔어요. 그럼 거기에서 시신을 발견했다면 과연 어떠했을까? 만약에 시신을 발견했다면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실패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으로 끝났다면 기독교는 죽음의 종교에 불과하고요, 구속사역을 이룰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왜? 구속사역의 마지막 종착역, 마지막 목적지는 무엇이냐? 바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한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구속사역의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은 것으로 끝난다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결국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나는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구속사역이 마무리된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무덤 안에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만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예수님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사실들을 믿지 못해요. 그리고 다른 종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신화나 허구 중에 하나, 또 다른 성경책, 또 다른 뭐 불경이나 성경이나 뭐 이슬람교에서 보는 또 다른 코란이나 뭐 별반 다르지 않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느냐? 오늘 본문 성경에 보면 그렇게 되는 이유를 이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오늘 10절까지 봤는데 12절, 13절, 14, 15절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는데 12절 한번 보실까요? 12절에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모여서 계략을 세워요. 뭐라고 어떻게 세우느냐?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입을 맞춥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주면서 입을 맞춰요.
작전을 짜는 거예요. 그랬더니 13절 여러분이 한번 읽을까요? 13절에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고 하라. 그러니까 돈을 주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얘기해 라고 작전을 짜는 거예요. 돈을 받았던 군인들이 뭐라고 얘기할까? 15절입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같이 읽을까요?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현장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돈을 받고 거짓말을 하고 자기 살겠다고 딴 이야기를 했던 그 사람들의 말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흘러가면서 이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믿지 못하게 되는 부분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것이 카더라 통신 아닙니까? 현장을 알지 못하면서 누군가가 얘기하면 그것을 믿고 그냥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근데 그것이 돈을 받고 거짓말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건 걷잡을 수 없는 안타까운 일이 생겨나죠. 이때 있었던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행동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돈을 받고 거짓말하도록 가르쳤고, 그렇게 해서 자기들의 자리를 보존하고 자기들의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하는 아주 얄팍한 그런 생각과 그런 계략이었죠. 그런데 성경을 잘 살펴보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세웠던 계략은 자신들의 스스로 무능력함을 이야기하는 행동이었거든요. 왜 그러느냐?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혹시라도 부활하거나 제자들이 훔쳐갈지 모른다고 하는, 시신이 사라질지 모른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략과 대책을 마련하게 되는데, 그것도 예수님이 마련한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마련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마련한 거거든요. 당시에 자신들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27장 63절 64절입니다. 좀 긴데 한번 볼게요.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속이던 자는 예수님을 얘기해요. 지금 대제사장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제자들이 기억 못해요. 마리아도 기억 못해. 믿지 않아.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러면서 64절 여러분이 한번 읽을게요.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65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66절입니다. 같이요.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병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자신들이 그렇게 해놓고 이젠 사라지니까 돈을 주고 거짓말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자신들의 무능함과 자신들의 그것을 오히려 더 인정하는 행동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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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계속 카더라 통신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인정하지 못하는, 그러면서 정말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 다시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마저 박탈해가고 또 본인들도 잊어버리는, 잃어버리는, 놓쳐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신 없는 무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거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나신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요, 시신 없는 무덤의 증거는 바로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따라서 할까요? 타 종교와 구별되는 기독교의 결정적 증거.
타 종교와 구별되는 기독교의 결정적 증거.
두 번째는 타 종교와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기독교의 결정적 증거라는 겁니다. 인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이 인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였습니다. 그때의 한 이슬람 교도 중에 한 사람이 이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에게 얘기합니다. 선생, 우리 이슬람교는 기독교가 갖지 못한 것 중 다른 당신들보다 우리는 하나 더 가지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메디나 그 마호멧의 시신이 있는 그곳이에요. 메디나에 가면 관이 하나 있는데 그 관 안에는 마호메트의 시신이 놓여 있어. 그 시신을 보면 우리 이슬람교를 창시한 마호메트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고 얼마나 역사적인 사람이었는가를 그 시신을 보면서 알 수 있어. 기독교에 이런 시신이 있어? 기독교는 빈 무덤밖에 없지 않소? 라고 선교사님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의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맞다고. 맞습니다. 선생님의 얘기가 맞고 바로 그 점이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차이라고. 당신의 종교인 이슬람교는 죽음의 종교이기 때문에 당신네 교를 창시한 마호멧은 죽음으로 끝나버렸다고. 그래서 당신네 종교는 이슬람교, 결국 죽음의 종교다. 그러나 내가 믿는 기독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빈 무덤만 덩그러니 있을 뿐 시신은 없는 거라고. 그래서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부활의 종교라는 것이요. 당신네 종교가 흉내낼 수 없는 부활의 종교, 생명의 종교라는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믿을 수 없어도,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머리로 믿을 수 없어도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예수님의 무덤이 세 군데나 있어요.
왜 세 군데가 있을까요? 제가 직접 지금은 더 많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세 군데의 무덤을 다 둘러봤는데 그 중에 하나만 진짜고 두 개는 가짜예요. 쉽게 얘기하면 장사 속이죠. 예수님의 무덤이라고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니까 비스무리하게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장사하고 있는 것이죠. 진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도 결국 시신은 없고 무덤만 놓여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어둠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살아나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오늘 부활절 아침인데 부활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믿어지지 않지만 이미 다 알고 있고 이미 다 수십 번 수백 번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부활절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을까 계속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또 하나의 감동이 하나 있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듣고 제자들에게 달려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안하냐? 평안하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무서워하지 말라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7절 말씀입니다. 7절 한번 볼까요? 오늘 보면 7절에서 천사들이 두 마리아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같이 읽을까요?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아멘. 그런데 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먼저 가실 법한데 갈릴리로 먼저 가세요. 그때 당시에 예수님의 주 무대였던 예루살렘 성도 아니었고, 또 그때 당시에 완전 전 세계의 딱 주역이 되는 로마도 아닌 시골의 작은 바닷가 갈릴리로 예수님은 먼저 가셨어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먼저 가셨을까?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제자들에게 얘기를 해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얘기를 하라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예루살렘도 아니고 로마도 아닌 갈릴리로 가신 이유가 과연 뭐냐라는 거예요. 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로 제일 먼저 가시고 제자들보다 먼저 가셔서 기다리시면서 제자들로 하여금 그곳으로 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걸까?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부활절 아침에 그 의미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 그 의미가 바로 부활을 경험한 그리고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갈릴리로 가셨고 갈릴리로 부르셨을까? 첫 번째는요, 갈릴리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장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그들을 만나시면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제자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던 그 장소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근데 그 장소로 다시 부르신 이유, 그 장소로 먼저 부활하신 후에 제일 먼저 달려가신 이유는 무엇이냐? 자신의 제자들을 향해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새로운 사명을 다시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메시지가 거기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사명. 오늘 부활절 아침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새롭게 만나 부활하신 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는 오늘의 갈릴리, 오늘 이 자리가 되고 오늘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갈릴리를 다시 찾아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맡겨주시는 새로운 사명을 다시 한번 찾고 발견하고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왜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로 먼저 가셨을까? 그 당시 갈릴리에는 베드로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죠. 나는 모른다고. 나는 저 사람 모른다. 나는 저 사람 모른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과 눈이 딱 마주쳤고 닭이 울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돌아가셨죠. 베드로의 심정이 과연 어떠했을까요? 부부싸움을 해도 이 관계를 회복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껄끄럽고 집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밥 달라고 하기도 그렇고 잠자는 것도 쉽지 않고 서로 관계가 틀어지거나 껄끄러울 때도 그렇게 불편한데 예수님과 그런 모습, 더구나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예수님과 딱 마주쳤을 때, 그 말씀이 생각났을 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베드로는 나는 그냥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 자기 고향 땅 갈릴리로 떠나버려요. 베드로에서 고기 잡느라고 그물을 내리지만 베드로의 심정이 과연 어떠했겠습니까? 살고 싶겠습니까? 베드로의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만 그러냐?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부의 삶을 살았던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 돌아가시자마자 그들은 상심하기 시작했고 실망했어요.
예수님 그렇게 믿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내가 뭔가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죽어버렸으니 그 상심이 이루 말할 수 없는데, 그냥 그들은 그래서 도시를 떠나 갈릴리 어촌으로 가서 그냥 고기 잡는 일을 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셨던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이미 아시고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고기 잡게 하실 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그 마음 알면서도 눈치 없이 세 번 연거푸 물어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지난 금요일 나눴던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근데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더라고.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떠할까요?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부활 사건 안에 포함되어 있고 중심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으십니까? 혹시 괴로운 분들 계십니까? 슬픈 분들이 계십니까? 고통하고 괴로워하고 부담스러워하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신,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신 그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새로운 생명과 부활의 사건이 있는 그 부활 사건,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것이고 살리실 것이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신 거예요. 제자들을 다시 살리시려고요. 실망에 빠져있고 슬픔에 빠져있고 허망에 빠져있는 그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갈릴리로 제일 먼저 달려가셨던 그분, 오늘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다시 달려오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오늘 또 말씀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같이 찬양 하나 드리고 기도하십시다.